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난 5년 동안 국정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해서 국민들로부터 5년 만에 심판받은 민주당 정권, 그 중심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이 내일 마지막 국무회의를 주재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국무회의조차도 정말 헌법을 위반할 것인지 묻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정교모입니다. 자, 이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약 6천여 명의 전현직 교수로 구성된 정교모가 또 새벽에 긴급 성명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 민주당이라는 정당은 헌법을 어겼기 때문에 해산되어야 할 정당이고, 문재인 대통령은 마지막까지 이런 행동을 하고 대통령직을 그만둔다면 탄핵당할 대통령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물러난다고 해서 탄핵 절차가 없어지는 않는다는 것이 이 정교모의 설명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정말 가증스럽지 않습니까? 지금 국민들의 여론조사들을 보면 민주당의 검수완박 강행 처리에 비판 여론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렇게 쪼개기 회기를 통해서 박병석 국회의장과 정말 대한민국 헌정사의 수치로 남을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3일 오전 10시 국회 본회의를 여는데 국무회의를 연기해달라고 지금 요청했다고 합니다. 자, 이 검수완박 입법 쿠데타를 성공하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마지막 국무회의까지도 연기한다. 이게 맞는 걸까요? 여기에 대해서 논리적이고 법률적인 판단을 정교모는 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교수들의 모임이라서 굉장히 학술적이고 법률적이고 치밀합니다. 자, 검수완박법을 강행 처리하고 있는 민주당이 검수완박법 공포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하라고 하면서 국무회의 연기를 요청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교모가 국기문란 범죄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자, 정교모는 오늘 성명을 내고 민주당이 국무회의 의결시간 조율을 위해 청와대에 5월 3일 오전으로 잡혀있는 이 마지막 문재인 대통령의 국무회의 일정을 연기해달라고 한 것은 명백한 헌법 위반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정교모는 국무회의는 헌법상의 별도 기구다. 국무회의에 자문을 할 수 있는 기구는 국가원로자문회의, 국가안전보장회의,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국민경제자문회의 네 가지로 못 받고 있다. 이 기구들도 국무회의에서 요청할 경우 거기에 응해 자문만 할 뿐 먼저 나가서 적극 관여할 수는 없다. 정교모는 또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은 의장일 뿐이다. 법안 심사에서는 문자 그대로 각 국무위원들이 회의체로서 심의하여 결정해야 한다. 민주당이 검수완박 관련 법률들의 국무회의 심의 통과를 기정사실화하고 여기에 맞춰 일정까지 연기하였다는 것은 삼권 분립을 정면으로 해치는 것이다. 정말 일일이 똑똑 부러지는 소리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이거? 아니, 민주당이 집권 현재는 여당이라고 해서 이렇게 국무회의를 삼권 분립 국가에서 마음대로 지시합니까? 문재인은 하수인입니까? 국무회의는 당정협의의 대상이 아니다. 지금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이 보여주는 행태는 문재인 정권 5년이 어떻게 사당화, 권력 사유화에 따라 움직여왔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번 국무회의 일정 연기 요청건으로 민주당은 헌법을 짓밟고 삼권 위에 서 있는 정치 집단임을 만천하에 자백하였다고 비판했습니다. 문재인은 꼭두각시입니까? 정교모는 국무회의 통모 행위는 민형배 의원의 위장 탈당과는 비교가 안 되는 위헌적 범죄 행위다. 회사에서도 어느 주주가 자기가 올리는 안건 통과를 위해 미리 잡아놓은 정기총회, 정기주총 날짜를 연기해달라고 경영진에 요구할 수는 없는데 하물며 독자적인 헌법기관인 국무회의를 대놓고 하수인으로 쓰겠다는 민주당은 더 이상 대한민국 헌법이 인정하는 민주정당이 아니다. 정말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 맞습니까? 이렇게 민주당의 하수인도 아니면 자기가 퇴임 후에 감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설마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겠죠. 기가 막힙니다. 정교모는 이 행위만으로도 민주당은 헌법 질서에 위반하는 정당으로 해산되어야 한다. 윤호중 비상대책위원장을 비롯하여 청와대의 국무회의 일정 연기를 요청한 자들은 탄핵되어야 한다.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라 문재인 국무회의 의장이 이에 내응한다면 역시 탄핵되어야 한다. 물러나는 대통령이라고 해서 탄핵소추의 대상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속이 뻥 터지는 정교모의 긴급 성명입니다. 정말 지금 마지막까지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은 이렇게 역사 앞에 죄를 지으려고 하는 것인지, 이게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공정한 절차가 맞습니까?
아무튼 지금 그러면 김부겸 국무총리와 국무위원 장관들은 전부 다 바보들이고 허수아비란 말인지. 민주당의 입법 쿠데타 정말 해산되어야 할 정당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